어제 방송에서 공유드린 보라 매수가 목표가 체결되면서 칠 퍼센트 이상 수익, 리플의 매수가 목표가 체결되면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도지코인 매수가 매도가 체결되면서 삼 퍼센트 이상 수익, 이더리움 역시 매수가 매도가 체결되면서 이 퍼센트 이상 수익, 유튜브 영상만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오늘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의 새로운 중요 지지 라인 체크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알트코인 일곱 개, 알트코인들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대로라면 채널 상단부까지 도전을 하러 갈 것으로 보이고, 이 채널 상단부에 도착했을 때 바로 돌파를 해줄지, 일시적 눌림과 함께 조정을 받을지, 혹은 여기를 기점으로 단기 조정으로 들어갈지 계속 지켜보면서 안내를 드릴 예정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채널의 중단 라인과 직전 저점이 깨지는 자리인 백삼 케이가 깨져서 네 시간 봉이 마감할 경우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단기 리스크 관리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리플 보겠습니다. 새벽 사이 알엘유에스디의 사용 시작 소식과 함께 상승이 나와준 상황이고요. 어제 공유드린 매수가 터치하고 이후 빠르게 급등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약 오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네요. 현재는 상승 후에 위에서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다음 구간까지 노려보는 전략을 세워볼 수 있고, 매수가 삼천오백팔십 원에서 삼천육백 원, 목표가 삼천칠백육십 원, 손절가는 이평선이 깨지는 삼천사백팔십 원 부근이고요. 그리고 이 지표를 통해 리플을 매매했을 경우 이 몇 주간 나온 횡보 하락 구간에서도 상승 구간만 구분해서 상승 추세에 대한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표를 통한 시황 공유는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엑스링크, 이건 일단 바로 추가적인 상황이 나와준 상황이고요. 현재 구간이 십일월에 만들었던 직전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저항받을 확률도 아직 존재합니다. 또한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꽂아서 개미를 터는 것은 세력의 운전 스타일을 나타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무리한 진입을 하기보다는 어제와 동일하게 밑에서 기다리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동일한 운전 스타일로 내리빼서 자리를 준다면 그때 진입을 해보고, 아니라면 다른 종목이 많으니까 일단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보신 다음에 추후 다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유엑스링크 역시 마찬가지죠. 이 지표 상단부에 올라섰을 때 매수했다면 상승 추세를 포착 후에 이 긴 상승이 나오는 동안 흔들리지 않고 쭉 유지하며 스윙이 가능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도지코인. 도지코인은 계속해서 박스권 구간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어제 이 박스권 구간 안에서 단타를 말씀드렸었고, 매수가와 매도가 모두 터치를 하면서 유튜브 영상만으로도 또 수익을 드렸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영상에서는 제작 당시의 상황만 놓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타점을 짧게 드리고 있고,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삼 퍼센트가 아닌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아직 이 구간 안에 있기 때문에 구간을 상방 돌파하는 것이 아니라면 계속해서 동일 전략으로 매매를 가져가 볼 수 있겠습니다. 어제는 매수가를 살짝 아슬하게 터치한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가는 오백칠십일 원 정도로 상향시켜 놓고 목표가 오백팔십구 원, 손절가 오백오십구 원으로 잡은 뒤에 다시 박스권 매매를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도지도 마찬가지죠. 이 작은 횡보 추세 안에서도 지표선 아래로 내려왔을 때 매도하면 하락 횡보나 수직형 하락을 피할 수 있었고, 지표선 위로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 또 구간 내 상승 추세를 쉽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보라. 보라도 역시 어제 방송에서 공유드린 일 차 매수가 세 번 정도 터치 후에 반등해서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수익은 칠 퍼센트 정도 가져갈 수 있었네요. 보시면 매수가 터치 후 반등까지 예상했던 그대로 흘러갔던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는 네 시간봉 모양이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재접근 시에는 매수가와 목표가 하향 조정이 필요해 보이고요. 매수가 이백십팔 원, 목표가 이백삼십일 원, 손절가 이백구 원으로 잡고 좀 더 내려왔을 때 또 거기서 나오는 반등을 노려보는 전략이 되겠네요. 보라도 지표상에서 보면 반등 후에 정확히 이 지표상에서 막히고 하락 추세로 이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세력들의 운전 스타일이 점점 악랄해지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은 이러한 구간에서 큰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요즘인데, 이 지표를 기준으로 매매한다면 큰 스트레스 없이 지표 위에 올라왔을 때 매수하고 지표 아래로 이탈했을 때 매도를 해서 수익은 챙기고 하락은 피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매매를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혼자서도 매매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지표는 저희 타쿠미팀 가족분들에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페페. 페페도 현재 보시면 일정 구간 내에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구간 내 하단부 매수를 해서 상단부에 매도하는 단타 전략이 가능하겠습니다. 따라서 매수가 영 점 영삼삼 원, 목표가 영 점 영삼오 원, 손절가 영 점 영삼이 원 부근으로 잡고 구간 내 박스권 단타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이 구간을 크게 하방 이탈하거나 상방 이탈하기 전까지는 동일 전략으로 매매를 계속할 수 있고, 구간 이탈이 나오는 경우에는 영상에서 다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하신 경우에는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와 주시고요. 페페도 역시 이 횡보 구간 안에서도 이 지표를 기준으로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가 구분이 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체인링크. 체인링크 역시 이전 방송에서 공유드린 매수가와 목표가 체결이 된 상황입니다. 매수가 사만 구백 원, 목표가 사만 사천오백 원 모두 체결이 되었고요. 체인링크도 현재 이 구간 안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세 개의 봉우리가 현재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큰 프레임으로 봤을 때 이전에 형성한 저항대에 막혀 있는 상황이며, 또한 주봉상 캔들이 이십이평선과 이격이 크게 생긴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조정을 염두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따라서 이 구간 내 박스권 매매를 노려보되 손절가 이탈 시에는 칼 손절을 준비해놓고 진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매수가 사만 구백 원, 목표가 사만 이천백 원, 손절가 사만 사백오십 원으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 링크도 동일하죠. 지표상에서 캔들이 올라올 때마다 매수를 했다면 너무나 쉽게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이젠 알게 되셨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이더리움 역시 매수가와 목표가 체결이 완료되었죠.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위해 이더리움이 신고점 갱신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업비트상에서 이십일 년 고점은 오백구십만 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강하게 돌파 상승을 해준다면 이더리움을 스타트로 더 강한 알트장으로 넘어갈 수 있겠고요. 현재는 어제처럼 이 구간에서 머물러 주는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매수가 오백칠십사만 원, 목표가 오백구십만 원, 손절가 오백육십오만 원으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 역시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하기 때문에 눌림을 예상하고 타겟가를 짧게 드렸고요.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타쿠미팀 무료 정보방 들어와 주시면 무료만으로도 양질의 정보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올해 초 차트를 살펴보면 상승 파동 시작 후 이 지표를 한 번도 이탈하지 않다가 이탈 후에는 큰 하락이 나오고 이어서도 하락 추세가 지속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 역시 이 지표를 통해서라면 고점에 물려 고통받는 일은 반드시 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지표는 저희가 소수의 분들만을 대상으로 공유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